안녕하세요. 이미래 공인입니다. 오늘은 유성봉명동원룸을 살펴볼게요. 유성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한 건물로 풀옵션 원룸입니다. 단독주택 삼 층 중 일 층으로 금액은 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. 관리비는 삼만 원으로 인터넷과 티비가 포함됩니다. 방 일, 욕실 일의 구조로 난방은 개별 난방, 도시가스입니다. 주차는 세 대 있습니다. 옵션으로는 신발장, 세탁기, 전기 쿡탑, 티비, 옷장, 전자레인지, 에어컨, 침대, 냉장고 등 풀옵션입니다. 즉시 입주할 수 있는 방입니다. 인근 먹거리 풍부하고요. 도보 십 분 거리에 유성온천역 있으며 인근 대형마트, 엔씨백화점이 있는 백세권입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